내려갑니다. 1층. 1층입니다.
너 제일 예. 예. 아, 우리 전세 냈다. 100년 만에 워치킴. 추석에 헬스장 가려고 40분 동안 지하철 타는 사람이 있다? 저요. 저요. 오늘은 이제 연휴 마지막 날인데 제 브이로그에 많이 나왔던 그 술집인 막장 야시장이 이제 없어져가지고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가서 눈물의 술 파티를 한 다음에 이제 집에 갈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지금 어제 갑자기 저녁에 생각나가지고 케이크를 주문 제작을 해서 지금 어제가 또 연휴였다 보니까 가능한 데가 부평밖에 없어가지고 부평에 가고 있어. 동생 옷 뺏어 입고 왔는데 이게 뭐야? 이거 뭐 이렇게 넣는 거야? 뭐야 이렇게? 이게? 에라이.
내 케이크! <laughs> 아! 오늘은 제가 소주에 물 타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1번 컵, 2번 소주, 3번 물. 자, 일단 소주를 잔 있죠? 여기 잔, 여기 보이죠? 여기. 자, 여기 빨간색까지. 몰라, 그냥 제 좋대 딸 거예요, 그냥. 자, 여기 지금 이렇게 따라져 있거든요. 인데 소주를 좀 더 따라야 될 것 같아요. 요만큼인데 소주 좀 더 따라줄게요.
너 진짜 어이없다.
자, 요만큼. 딱 요만큼. 보여? 이제 물을 바로 따라. 그리고 바로 이 원샷 때리는 거는 안 돼. 그건 안 돼. 그건 안 돼. 오케이? 아, 굿바이.
슬퍼? 슬프냐고.
아, 찍지 마.
왜, 너 유튜버잖아.
유튜버지.
아니, 빨리 택시 타고 가자. 나 힘들어.
아, 싫어. 자전거 타고 갈 거야.
자전거는 뭔 자전거야, 너.
왜 이러는 걸까요?